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내일은 오후부터 차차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으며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날이 많이 쌀쌀할 것으로 보여서 큰 일교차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는 새벽까지 오에서 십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일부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도 새벽까지 약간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일 도, 낮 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구 도를 보이겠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으니 옷차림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추석 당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에서 십오 도로 크겠습니다. 이후 연휴 후반인 토요일 오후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낮아지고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어서 더 쌀쌀하게 느껴질 것으로 보이고요. 일요일에는 강원 영동 지역에 오후 한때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본격적인 귀성길이 시작될 텐데요. 특히 내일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으니까요. 귀성길 교통안전에 주의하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